자, 8번 보면 fx를 이것으로 2차 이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일 때 항등식 이것을 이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네. 맞죠? 그럼 식을 봐봐요. 식을 fx를 이거로 나누었을 때 목술 qx 나머지는 3x 마이너스 이 말이죠? 그쵸? 자, 두 번째는 이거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얘로 나누면 x에다 뭐 대입하면 돼?
2.
2 대입하는 게 나머지죠, 그죠? x에다 2 대입하니까 여기다 2 대입해봐. 얼마야?
1.
F에 2는 4 마이너스 3이니까 1이죠. F1. 이걸 구해달라는 얘기예요. 그죠? 이거 구해달라고 하면 물론 이게 인수분해가 되긴 해요. 근데 이거 인수분해 해놓으면 이거죠. 2니까 1 곱하기 2에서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플러스 1이죠?
네.
이렇게 돼 있는 거긴 한데 그냥 안 해도 돼요. 사실은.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뭘 구해달라냐면 F1을 구해달라는 얘기잖아요. 맞죠? X에다 뭐 대입하면 돼요?
1.
1만 대입을 하면 끝나잖아요. 그럼 F1이잖아요. 이걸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1 대입하니까 0 되죠. 싹 없어져 안 없어져?
없어져요.
여기다 1 대입하면 3 빼기 2죠. 얼마?
1. 1.
끝났네. 그죠? 이걸 구해달라는 거니까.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라는 말은 얘가 0 되는 x에다 2 대입하는 거니까 2를 띡 여기다 대입하니까 4-3이니까 F1을 구해달라는 뜻이니까 F1 구하려면 이제 여기다 1만 대입하면 되니까 답이 1입니다. 대입했더니. 이해됐죠? 풀어봐요.